네, 가비 씨, 네, 입장해주세요. 우리 2025년 기대되는 핫 아이콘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핫 아이콘다운 아주 멋진 등장입니다. 오른쪽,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우! 네, 대세 아이콘답게 네, 멋진 포즈를 취하고 계십니다. 네, 와, 멋진 포즈 좋습니다. 네, 새로 가비 씨만의 포즈. 네, 하트는 식상해. 난 나만의 포즈를 하지. 네, 좋습니다. 한번 정면을 보고 멋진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도 살짝 좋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와우, 네. 각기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번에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릴 텐데요. 트로피와 꽃다발을 드시고 한번 한 번 더 네, 조심해서 무거우니까요. 들어주시고요. 네, 정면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오른쪽도, 네, 오른쪽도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왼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가비걸의 구독자로서 이렇게 또, 네, 가비씨 뵙니까 너무나 반갑고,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사실은 뭐 같이 했던 프로젝트들 덕분에 이렇게 수상까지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같이 해준 커들리 팀이랑 또 재쓰비 멤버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특히 퀸 가비로서, 네, 뭔가 attitude가 이제 여왕의 attitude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혹시 어떤 우리 앞으로 가비를 사랑하는 많은 여성분들 또 이런 뭔가 여왕으로서 attitude에 조언을 해주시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 그냥 본인대로 살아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laughs> 특별한 거는 필요 없어요.
<laughs> 아, 나 있는 그대로.
네네.
네.
그냥 나대로 살아가면 된다라는 얘기 해주고 싶고요. 네, 당당하게 멋있게 그냥 멋있는 마음, 당당한 마음만 장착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또 재쓰비 분들께 가비님 새해 인사 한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이제 곧 또 보긴 해요. 그런데 이제 너무너무 고맙고 재쓰비 그 승언니와 또 재재 언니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오래도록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퀸 가비. 네. 가비.